안녕. 짜자잔.
네, 타임스퀘어 왔는데 뭐 해야 돼요?
한국인들. 한국인들. 시차 적응 실패.
미국 첫날 밤입니다.
나중에 이렇게 여행 다니면서 브이로그 찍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안녕. 짜자잔. 안녕. 비행기에 탔습니다. 야, 이제 12시간 타나요, 우리? 14시간 정도 아마 탑니다. 이제 미국으로 갑니다. 이제 이륙한다. 저희는 지금 이제 몇 시간째 타고 있는 거지? 저희 지금 12시간, 14시간째 비행기 타고 있는데요. 아침을 먹고 이제
그건 아침이네.
과일 후식으로 과일을 먹고 저도 과일, 저는 과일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
세 번째. 미니 영화 보고 있어요. 힘들어요. 너무 오래 타고 있지. 생각보다 뉴욕 가는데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1시간 남았어요.
빨리 미국 러비티 만나고 싶습니다.
수박.
저희 이제 과일 열심히 먹고 오늘은 이제 호텔로 이동하거든요. 미국 도착하면 또 중간중간 계속 켜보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전반이
성민이는 벌써 잘 준비를 마쳤답니다.
안녕.
좋은 아침이에요.
비행기 나중에 하면 이렇게 되는 거 알지?
<laughs>
롤러코스터. 야!
형이 가운데 앉을까?
왜요?
그냥 양옆에.
응. 은진 씨.
어?
공공장소에선 그러면 안 되겠죠?
저희는 14시간 비행 후 미국에 도착합니다, 여러분.
노래도 못 듣나?
그럼 들을 수 있어.
노래는 들을 수 있나?
근데 너 데이터 쓰면 안 돼.
왜?
데이터 뭘 왜요? 비행기 번호를 켜놔야지. 비행기 번호인데 데이터가 안 되잖아요.
뜨고 나서는 상관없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전파 방해되고.
그거 어차피 못 듣네.
아니, 여기 영화 있어.
진짜?
알라딘 봤어 너? 여기 알라딘 있어.
오, 제법 있네.
알라딘 봐라. 허허허허.
알라딘이 있다고? 저 이렇게 비행기 오래 타는 거 처음이에요.
나도.
뭐가 제일 기대돼요? 미국에서? 거대한 땅?
아니 그냥 거리 구경.
여러분, 안성민 양말 보이십니까? 야, 근데 거꾸로 쓰는 거 아니야 이거? Have a nice day 아니야?
어?
그렇네.
맞네. Nice day에 have a네.
그런 디테일이 있었구나.
잘 보고 신었어야지. Nice day have a가 뭐야.
아니, 이것까지 보여줄 일은 없잖아, 공항 패션에서.
되세요. 좋은 하루. 네, 완전 한국식으로 신어보려고. 좋은 하루 되세요.
노린 거예요.
자, 성민이 벨트 매는 중.
등받이 원위치하래. 어떻게 해요?
눌러.
뭐 누르셨는데?
좋겠다.
이제 오 한다. 화면 보세요, 화면. 우리 어린이 여러분, 화면 보세요. 이제 곧 출발해요.
아, 형들이랑 비행기 처음 타봐.
움직인다, 움직인다.
어어어.
멤버들 긴장한 것 같은데요?
오, 빨라지고 있어, 빨라지고 있어.
Emergency, if an oxygen mask drops down, take off your face mask and then cover your nose and mouth with the oxygen mask. Thank you.
오오오, 오, 오, 오,
오. 지금 뭐 하세요?
오, 오.
무서워요. 흥민이의 첫 해외. 우빈 형이랑 나만 처음으로 해외 가는 거다.
언제? 어.
그치?
이제 나눈 곳이다.
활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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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주로.
슬슬 비가 먹먹해질 것 같아.
기가 먹먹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알아?
뚫어야죠.
아니요.
어떻게 뚫어?
이거 오른쪽 볼 잡은 다음에
눈 감으면 돼요, 한쪽을.
왜 한쪽 왼쪽 눈 감으면 돼. 한번 해볼까?
아, 아니요.
내 기타 줄.
왼쪽 눈 감아봐.
아, 아직 안 막혔어요.
아, 그래요? No.
형, 강 나온다.
뭔가 이제 진짜 하는 거 봐.
달린다, 달린다.
진짜 하늘로 올라갈 거예요.
형 나와도 돼?
당연하죠. 이래서 올라갈 수 있나요? 속도가 붙고 있긴 한가요?
난 이미 지쳤어요, 땡벌.
아마?
너무 기대돼. 어머!
오, 너무 끌었다.
야, 중단. 이제 보신 것 같아요.
뭐 해야 돼?
어허허, 안전벨트 터졌어, 터졌어.
아, 왜 호들갑이야, 형.
비행기 처음 타봐요?
비행기 처음 타요?
안전벨트 땡 터졌어. 우와, 신기해.
오, 간다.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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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진짜 가요. 느낌이 이상해.
야, 갑자기 팔이 더 무거워졌어.
진짜.
어?
팔이 무거워.
어.
성공적으로 떴습니다.
비행기 탑승했어요.
나 약간 창가 쪽에 있길 바랬는데 뭔가 창밖을 바라보면서 가는 그런 낭만이 있었거든요. 없어서 아쉽네요.
제 운세.
What is this?
이미지 체인지를 해봅시다. 특히 헤어스타일을 바꾸면 기분까지 좋아질 것.
럭키 컬러가 근데 회색이네.
럭키 컬러가 회색인데 제가 오늘 머리를 회색으로 바꾸고 왔거든요.
그러네. 오늘 우빈이 운세.
우리 케이콘에서 대박 날려나봐요. 색깔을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바꿔봤어.
예뻐. 우빈이 비행기 처음 타는데 어때? 아까 계속 막 떨린다면서.
저 진짜 아까 너무 떨렸어. 그 공항에서 이제 비행기 안으로 들어가는 통로 그 부분에서 딱 그 뭔가 내가 상상하던 그런 그림이 나와가지고 너무 떨리는 거예요.
어.
막.
<laughs>
지금도 사실 약간 비행기라기보다 KTX를 탄 것 같은 기분이에요, 지금.
그럴 수도 있겠다.
그 KTX에도 되게 좋은 자리에 앉으면 이렇게 넓거든요.
맞아.
그런 느낌이라서 지금 아직 실감이 안 나고 막 귀가 막힌다고 하던데.
맞아.
너무 기분이 좋아서 기가 막히다고.
우리,
뭐야, 기내식 신청하는 거야 지금?
태영이가 하고 있는데.
밥 뭐 먹을래요?
Let's see. Lunch. 타임 소스를 곁들인 쇠고기의 안심 스테이크 먹을 거야?
엽?
요! 처음으로 비즈니스석 타가지고 최대한 그 full experience 체험해야죠.
맛있는 거 먹어야죠. 아니, 중간에 막 샤워도 하려고요.
어? 있어? 깜짝이야. 난 있는 줄. 근데 있어. 그런 비행기에 있어.
그러면은 그 샤워나 이런 거 하려면 어쨌든 이 물 저장된 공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맞아. 어딘가에 있겠지, 여 안에.
그러면 그걸 다 쓰면 어떻게 돼요?
그거 대비해서 충분히 준비를 하겠지.
쓴 물은 어디로 가요?
쓴 물은 뭐 저장을 했다가 내리겠지.
난 그런 게 너무 궁금했어.
그치. 너는 N이니까.
Is there something 연관이 있어요?
그치. 저희 이제 이륙했어요. <laughs> 우빈이 어때?
약간 무서워요 지금.
무서워? 재밌어?
재밌는지 모르겠고.
<laughs> 네, 아까 딱 이륙한 순간에 우빈이 옆에서 계속 오! 오! 거려가지고 너무 귀여웠어요. 떴다. 뉴욕으로 가는 비행기. 안녕. 이따 점심시간 때 다시 보자. <laughs> 저희 이제 밥 먹어요. 밥 먹어요.
금세 옷을 갈아입었어.
애기예. 잘 먹겠습니다. 태영 이 맛 어때요? <laughs> 바이바이.
몰라요. 어딜 가요? 타임스퀘어. 아, 진짜 견학 온 것 같지 않아요? 그치? 아니, 저희 신호등 보여요? 신호등이 손바닥이에요. 왜 이러고 있는데?
빨간불 촛불이 아니야. 빨간불 하얀불이야.
빨간불 하얀불이래. 마스크 안 쓴다. 학교에서 꼴찌했잖아요.
안 써도 되지만 뻘쭘한.
뻘쭘해. 하는 것도 뻘쭘한데요.
뭐 어떤 걸?
아, 저, 아니야. 신기한데 조금 낯설어요. 근데 타임스퀘어 왔는데 뭐 해야 돼요? 가자. 가볼까?
지금 뭐 하는 매장인지 모르겠어. 저 I Heart New York 저게 되게 가장 그건 것 같은데. Popular 한
완전 반티 같지 않아요? 나 이런 거 좋아해. 야, 나랑 커플로 뭐 살래? 야, 너는 입을 수 있겠다. 야, 차라리 이거 어때? 우와, 이쁘다.
심지어 여기 구멍까지 뚫려있어. 완벽한 비키니.
야, 정명이도 하나 좀 사야겠다.
정말 카드까지 뚫려.
이거 나랑 같이 커플로 살 사람, 이거 입고 운동할 사람.
난 이거 살래.
터키, 터키, 터키.
어디 있었어?
뭐야, 이거 괜찮은데? 제가 요새 너무 안경 같은 데 빠져 있어가지고.
야, 완전 키노피오 아니야, 이거? <laughs> 머시메노? 머시메노? 머시메노. 이거 오늘 사서 시카고 공항 갈 때 이거 쓰고 가야 단체.
아, 근데 종류가 찢어져 있어.
잠자리 같다, 잠자리.
와우. 형 어때?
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네, 공항 갈 때 같이 타고 공항 갈 때 진짜 좋아. 진짜 괜찮아.
공항 갈 때 딱 이러고 가면 진짜 팬들이 깜짝 놀라.
진짜 깜짝 놀랄 거야.
어, 뭐야?
여기 땅에 떨어진 게 많아?
못 참지.
한국인들. 한국인들.
못 참지.
괜찮은데?
봐봐.
야, 힙해.
우와.
뭐야, 이거? 드럼스틱.
와, 이쁘다. 이쁘다.
안녕. 저는 지금 미국에 도착해서 씻고 미국 햄버거를 먹고 있습니다. 가위바위보에 이겨서 독방을 쓰게 됐어요. 치킨버거를 먹고 있었습니다. 미국 버거는 뭔가 좀 다른 것 같아요, 한국 버거보다. 수제버거 느낌이 더 세요. 빵도 다른데? 비행기 있다 딱 이제 숙소 와서 샤워하니까 너무 개운하고 좋아요. 먹고 저녁 먹기 전까지 자야지. 더 짭짤한 느낌이에요. 한국은 랩처럼 포장이 된다면 여기는 이게 종이 상자에 포장이 됩니다. 저는 치킨버거를 먹고 있어요. 상하이 비슷한 게 이건 것 같아서. 진짜 짭짤하다. 같은 맥날이어도 다르네요. 개인적으로 저는 한국 맥도날드에 길이 들여져 있어서 틀려요. 시차 적응 실패. 그럼 저는 잠시 자러 가볼게요. 안녕. 지금 조금 자다가 몇 시지? 6시 45분입니다. 조금 자다가 저녁밥을 먹으러 가려 합니다. 뉴욕은 지금 한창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후드 집업을 하나 입어줍니다. 아! 마스키. 선글라스 갖고 왔는데 언제 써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럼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호텔 로비에서 외국인 친구 사귀었어요. Where are you from? 해가지고서 한국의 South Korea에서 왔다고 하니까 와, 알았어. 왜 왔냐 해서 교대하러 왔다 하고 이분 어디서 왔냐 여쭤봤더니 캐나다에서 왔다 해가지고 친구 사귀었어요. 되게 친근하게 해주셔가지고 원래 낯가리는데 제가 낯을 안 가렸어요. 잘한다고 했는데 아무것도 못했어요. 그래도 하는 말이 한국이랑 거리가 다르대요.
여러분, 씻고 나왔어요, 호텔. 이제 씻고 나와서 스킨 로션 바르려고요. 미국에 와서도 피부 관리하려고 이것저것 부랴부랴 많이 챙긴다고 노력을 했습니다. 어둡죠, 호텔이 조금. 근데 불 켜는 법 몰라가지고 그냥 이러고 있어요. 박민이가 자기 화장품 안 챙길 거라고 제 거 쓰겠다는 거 있죠. 뻔뻔합니다, 강민이 아주 그냥. 이거 보이세요? 미국은 이 침이더라고요. 이 유심. 그래서 되게 신기했어요. 지금 멤버들 V앱 하고 있어요.
태양 성민이는 안 돼. 아, 태양 성민이가 말했나? 태양이가 말했나?
지금 하고 있네요.
성민이가 어디서 말했대? 어?
저도 마무리하고 라비티한테 얼굴 비추러 한번 가야 되겠어요. 여기가 제 침대. 좀 감성 있죠? 없나? 저는 이제 머리 말려야 되는데 미니가 화장실을 쓰고 있어요. 일단 저는 그럼 갔다 와서 V앱 지금 갔다 와서 다시 캠을 켜도록 할게요. 미국 첫날 밤입니다. 여기는 지금 5월 16일 월요일. 한국에는 5월 16일에 출발을 했는데 5월 16일 미국을 맞이해서 5월 16일 두 번 겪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뭔가 오래 오래 깨있는 느낌? 드는데 지금 옆에 룸메는 호텔에 헬스장이 있대요. 그래서 헬스장에 갔나봐요. 태영이랑 앨런이 형이랑. 큰 손실 못 참는다고 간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자려고요. 이 호텔 있잖아. 호텔 베개. 호텔 베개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 제가 아토피가 옛날에 많이 있었어가지고 시원한 베개를 굉장히 좋아해요. 시원한 베개랑 시원한 이불. 그래서 이 뭔가 시원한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런 푹신푹신한 베개예요. 그래서 호텔이 너무 좋아요. 호텔 침대가 또 푹신푹신하니까. 내일 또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출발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자볼게요. 안녕.
우리는 운동하러 왔다. 지금 저게 10kg예요.
이게 10kg.
그게 한 8.
아, 그래? 이게
러비티 안녕. 잠이 깨가지고 너무 심심해서 나왔어요. 씻고 나왔는데 지금 형준이가 자가지고 머리를 못 말리긴 했는데 앞에 그냥 잠깐 산책만 하고 들어오려고 잠깐 켜봤습니다. 또 러비티와 크래비티로서 첫 해외를 공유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캠을 켜봤습니다. 내려가 봅시다. 뉴욕. 길을 잘 몰라서 일단 한국에 있을 러비티 여러분들이 저희가 없어서 어떻게 기다리실지 너무 걱정이 되는데 이게 나중에 나가게 된다면 러비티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뉴욕의 새벽입니다. 지금이 몇 시냐면 5시입니다. 뉴욕의 시간으로는 새벽 5시인데 한국이 지금 몇 시냐면 지금 한국은 6시. 오늘 화요일이거든요. 도쇼를 할 시간입니다. 제가 자리를 비우긴 했으나 마음은 도쇼에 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보면은 와우, 되게 이쁘죠? 저기로 한번 가볼까요? 길 잃어버리는 거 아니겠지? 지금 배가 너무 고파요. 먹을 만한 데가 있나? 너무 이른 시간에 뉴욕이라. 아까 맥도날드 있던데 햄버거 먹으러 갈까 고민 중이에요 지금. 뉴욕의 새벽은 북적북적하네요 아침부터. 아, 나 길 잃어버릴 것 같은데 더 가면. 아, 저 영화관 같아요. 저기 지금 영화관 같은데 보이시나요? 줌인 아이맥스.
신기합니다. 맥도날드 어딨지? 오, 저기 한번 구경시켜드려야겠네. 이쁘네요 되게. 나중에 이렇게 여행 다니면서 브이로그 찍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저기 되게 이쁘거든요, 여러분. 와우. 저도 뭐 하는 곳인지는 모릅니다. 그냥 구경하는 거죠. 나 이제 더 가면 길을 못 찾을 것 같아서 좀 불안해요, 여러분. 제가 길을 찾는 능력이 사실 좋은 편은 아니라서 제가 로밍도 안 했거든요. 로밍 귀찮아서 안 했는데 또 길을 잃어버리면은 연락을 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다시 머물고 있는 곳으로 가야겠어요. 러비티 어떡해요. 한국 러비티 되게 심심할 것 같아서 또 화요팅 해야 되는데 제가 함께 못해서 너무 속상하네요. 뭐라도 먹고 싶은데 <laughs> 살 수가 없다. 사기 두렵다. 결국 아무것도 찾지 못한 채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맥도날드 검색해볼까? 로밍을 안 해놨어요 내가. 아, 멍청이. 아니, 사실 딱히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안 했거든요. 없으니까 또 없는 대로 불편하네요. 아마 저쪽으로 가면 약간 맥도날드 나올 것 같은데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번에 우리 해외 러비티한테 이제 처음 얼굴을 보여드리는 거라서 너무 설레기도 하고 떨리기도 하고 되게 열심히 준비했는데 러비티 분들께서 되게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 보이네요 맥도날드가 일단. 오, 저기 파리바게트가 있어요. 오, 신기. 파리바게트 가볼까? 아, 비자카드 되겠지? 안 되면 어떡하죠? 나 진짜 현금 없는데. 아니, 여는 건가 지금? 여는 것 같기도 하고요. 혹시 모르니 한번 가보겠습니다. 뉴욕의 파리바게트는 어떨지. 아직 안 연 것 같아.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직원분이랑 눈 마주쳤어. 난 급한 대로 와이파이를 잡아봅니다. 뉴욕시티 free Wi-Fi. 오케이. 급하게 <laughs> 통역을 돌려봅니다. 혹시 영업하는지 안 하는지. 아, 바보. 영업하나요? Did you open the door now? 오케이. 누가 봐도 안 연 것 같긴 한데. Excuse me, did you open the door now?
No, we're not open yet.
아, 오케이. 슬퍼. 6시에 연대요. 5시 17분이에요. 배고픈데. 아, 왜 지하철도 있는데 참 지하철 갔다 와볼까요? 지하철인데 너무 궁금했어요. 한번 또 나온 김에 지하철 구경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쥐가 있네요. 바로 도망가겠습니다. 아, 쥐를 마주쳤어. 쥐를 마주쳤어. 아니, 근처에 맥도날드가 있는 것 같은데 어딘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들어가야 할 운명인가 봐요, 여러분. 어어어어, 찾았습니다, 여러분. 저기 보이시나요?
찾았으니 한번 가봅시다. 닫은 것 같긴 한데 가보자고요. 저에겐 러비티랑 지금 함께하고 있으니 무서운 게 없어요. 아, 아직인가 봐요. 이제 진짜 들어가 봐야겠어요, 여러분. 저도 약간 뉴욕 사람인 것처럼 하고 다니고 있긴 한데 <laughs> 그렇게 안 보이겠죠? 아, 아쉽다. 맥도날드 발견했는데 무사히 찾아왔습니다. 아직 자고 있겠죠? 시간이 너무 이르니까. 바람 쐬니까 기분이 좋아졌어요, 여러분. 저희 없는 동안 저희 BT파크 정주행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사드리고 또 나중에 한국에서 뵙겠습니다. 사랑해요. 안녕.